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한 회사가 인류의 지능 자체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뭔가를 조용히 만들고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그리고 그들의 전략이 너무 대담하고 논란이 많아서 테크 업계를 완전히 둘로 나누고 있다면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말씀드릴게요. 메타는 컴퓨팅 역사상 가장 크고 강력한 컴퓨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 도시들이 땅에서 솟아오르고 있어요. 오하이오의 프로메테우스 프로젝트는 일 기가와트의 거대한 괴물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루이지애나에는요, 하이페리온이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최종적으로 거의 믿기 어려운 오 기가와트의 전력에 도달할 계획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안 오시죠? 이건 나라 전체가 사용하는 전력보다 많은 양이에요. 수천억 달러가 투입되고 있어요. 규모 자체가 충격적이에요. 야심? 그야말로 전례가 없죠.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게 단순히 더 큰 컴퓨터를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누가 지능의 미래를 통제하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리고 메타의 전략은 테크 역사상 가장 brilliant한 장기 플레이이거나 아니면 세상을 상대로 한 가장 정교한 사기극 중 하나일 거예요. 지금 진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두 챕터를 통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챕터 일, 글로벌 에이아이 greenhouse. 지난 몇 년 동안 우리는 메타의 그랜드 플랜 일부를 직접 목격했어요. 상상해보세요. 오픈에이아이나 구글 같은 회사들이 자신들의 에이아이 모델 주변에 요새 같은 벽을 쌓고 국가기밀처럼 취급하는 동안 메타는 정반대로 했어요. 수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는 강력한 라마 에이아이 모델을 그냥 나눠줬어요. 모든 사람에게요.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메타가 사용하는 것과 같은 최첨단 에이아이를 받았어요. 한국 대학의 연구자, 똑같은 도구들, 코딩하는 여러분의 십 대 자녀, 모두 똑같은 기반 기술이죠. 이건 자선이 아니었어요. 전략이었죠. 메타는 글로벌 오픈 생태계의 설계자가 되었어요. 에이아이 세대를 위한 공공도로, 도서관, 대학교를 건설한 거죠. 이 년 동안 전 세계 커뮤니티를 키워왔고 수백만 명의 개발자들이 그들의 플랫폼에서 구축하고 혁신하고 창조하는 걸 지켜봤어요. 생각해보세요. 오늘날 여러분이 에이아이 챗봇을 사용하거나 코딩 도우미를 쓰거나 창의적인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했다면 메타의 오픈소스 기술로 구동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들은 조용히 에이아이의 안드로이드가 되었어요. 어디에나 모든 것에 있죠. 챕터 이, 초지능 연구소, Superintelligence Lab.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극적으로 바뀌어요. 글로벌 커뮤니티를 키우는 것과 진정한 초지능에 도달하기 위해 과학의 절대적 한계를 밀어붙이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전략의 이 부가 시작되고 오늘 칠월 십오일에 터진 폭탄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새로운 엘리트 메타 초지능 연구소 내부에서 차세대 모델에 대한 논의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들이 베헤모스라고 부르는 괴물을 독점적이고 비공개 소스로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요. 이제 이게 배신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여기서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메타의 오픈소스 라마 모델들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되고 접근 가능한 승용차 같은 거예요. 모든 사람이 사용하고 기반으로 삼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믿을 수 있고 강력하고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데려다줘요. 하지만 베헤모스는 그건 그들의 포뮬러원 레이싱카예요. 엄청나게 비싸고 최첨단이고 실험적인 기계인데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설계되었어요. 성능의 알려진 한계를 깨뜨리고 궁극적인 초지능을 향한 레이스에서 승리하는 것이죠. 실험적인 에프원 엔진을 첫날부터 대중에게 넘겨주지는 않잖아요. 그걸로 레이스에서 이기고 무엇이 가능한지 배우고 물리학 자체의 경계를 밀어붙이는 거죠.
여기서 천재적인 부분은 이거예요. 그 포뮬러원 카에서 나오는 엄청난 돌파구들과 수익이 앞으로 몇 년 동안 전체 오픈 생태계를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사용될 거라는 점이에요. 독점적인 연구가 공공사업의 비용을 지불하는 거죠. 그리고 그 거대한 오 기가와트 데이터 센터들, 그건 대중을 위한 차와 최첨단을 위한 로켓 엔진을 모두 만들 공장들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모든 사람이 이렇게 보는 건 아니에요. 테크 업계는 분열되어 있고 그 판돈이 더 클 수 없어요. 한 진영은 이걸 전형적인 미끼와 바꾸기로 가요. 메타가 오픈소스의 선의를 이용해서 세상을 낚았다고 주장하죠. 모든 사람을 그들의 생태계에 의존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문을 닫고 있다고요. 다른 진영은 이걸 brilliant한 진화로 봐요. 이게 진짜로 혁신에 자금을 대는 방법이다 라고 반박하죠. 오픈 커뮤니티가 번영하도록 하는 자원을 만들어내려면 그 독점적인 엔진이 필요하다. 이건 배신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다. 하지만 양쪽 모두 동의하는 것은 우리가 갈림길에 서 있다는 거예요. 오늘 메타의 연구소에서 내려지는 결정들은 단순히 한 회사의 전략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물려받을 지능의 근본적인 구조에 관한 것이거든요. 여러분이 개발자든 사업자든 그냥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이든 이건 여러분에게 중요해요. 메타가 오픈 협력과 경쟁적 혁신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잡느냐에 따라 에이아이의 미래가 민주화될지 아니면 소수의 gatekeeper들에 의해 통제될지가 결정되거든요. 공부방에서 코딩하는 여러분의 십 대 자녀가 여전히 가장 큰 기업들과 똑같은 기초 에이아이 도구에 접근할 수 있는 세상이 될까요? 아니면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가 paywall과 기업 벽 뒤에 잠겨 있는 세상이 될까요? 답은 지금 바로 그 도시 크기의 데이터 센터에서 아직 이름도 없는 기술들을 연구하는 엔지니어들에 의해 써지고 있어요. 결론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해 봤으면 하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진짜로 만들고 싶은 에이아이 미래는 어떤 건가요? 모든 사람을 위한 오픈 협력과 다음 최첨단에 도달하기 위해 필요한 집중적이고 경쟁적인 혁신 사이의 올바른 균형은 뭘까요?
이건 메타만의 결정이 아니거든요. 우리 모두의 결정이에요. 인공지능과 인간지능의 미래는 우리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메타의 전략이 brilliant한가요? 아니면 우려스러운가요? 초지능을 향한 레이스가 우리 나머지를 뒤처지게 하지 않도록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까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대화는 이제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만들어가는데 여러분의 목소리가 중요해요.